예레미야 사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방 나라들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곧 유다의 왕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에 유브라데 강 강 글밑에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패한 애굽의 왕 바로 느고의 군대에 대한 말씀이라. 너희는 작은 방패와 큰 방패를 예비하고 나가서 싸우라. 너희 기병이여 말의 안장을 지어 타며 투구를 쓰고 나서며 창을 갈며 갑옷을 입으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본즉 그들이 놀라 물러가며 그들의 용사는 패하여 황급히 도망하며 뒤를 돌아보지 아니함은 어찌미냐. 두려움이 그들의 사방에 있음이로다. 용사도 피하지 못하고 그들이 다 북쪽에서 유브라데 강 가까이에 넘어지며 엎드러지는도다. 강의 물이 출렁임 같고 나일강이 불어남 같은 자가 누구냐? 애굽은 나일강이 불어남 같고 강물이 출렁임 같도다. 그가 이르되 내가 일어나 땅을 덮어 성읍들과 그 주민을 멸할 것이라. 말들아 달려라. 병거들아 정신없이 달려라. 용사여 나오라. 방패 잡은 구스 사람과 붓 사람과 활을 당기는 루딤 사람이여 나올지니라 하거니와 만군의 여호와께서 북쪽 유브라데강 강가에서 희생제물을 받으실 것이미로다. 처녀딸 애굽이여 길르앗으로 올라가서 유향을 취하라. 네가 치료를 많이 받아도 효력이 없어 낫지 못하리라. 네 수치가 나라애들에 들렸고 네 부르짖음은 땅에 가득하였나니 용사가 용사에게 걸려 넘어져 둘이 함께 엎드러졌음이니라. 아멘. 예, 오늘도 이렇게 날씨가 차가운 가운데 어, 예배의 자리 또 이렇게 기도의 자리로 나오신 우리 동선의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오늘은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서 누가 역사의 주관자인가, 누가 역사의 주관자인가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한 사람의 이 과거 역사를 잠깐 들여다보면은 그 사람의 현재와 미래에 대한 어느 정도 예측 가능한 일들을 그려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역사의 중요성입니다. 이 예레미야서를 우리가 지금 계속 보고 있는데요. 이 예레미야서를 비롯한 예언서는 공통적으로 특정한 역사를 배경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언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그 본문의 역사를 잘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고 있는 예레미야서는 아쉽게도 모두가 역사 순서대로 기록되어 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레미야를 이해하는 데에 더 어렵게 느껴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 살펴본 이 삼십이 장에서 사십사 장까지의 말씀은 유다왕 시드기야 왕, 그러니까 제 유다의 마지막 왕, 그리고 예루살렘이 함락된 이후에 기록된 내용입니다. 주로 유다에 대한 그 심판과 회복에 대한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이렇게 하면 망할 것이다, 그렇게 하면 망한다 라면서 계속 경고의 말씀을 보내고 그랬지만은 결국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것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결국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는 그런 치욕의 역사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그곳에 남은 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시겠다고 말씀하는 것이 바로 예레미야서의 큰 주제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사십육 장부터 또 이제 우리가 앞으로 계속 보게 될 오십일 장까지는 이 이방 나라에 대한 심판 예언의 말씀드립니다. 그런데 이 이방 나라들에 대한 심판 예언이 이 기록 연대가 이미 예루살렘이 함락되기 십팔 년 전, 그러니까 여호야김 통치 시대에 그렇게 기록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십팔 년 전으로 돌아가서 그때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알면은 이 본문의 이해가 쉬울 것입니다. 이 북쪽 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앗수르라는 나라가 있었습니다. 이 나라가 당시 이 근동 지역의 세계 최강이었습니다. 그런데 점점 앗수르는 국력이 약해지는 대신에 바벨론이라는 신생 국가가 점점 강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주전 육백구 년에 이 앗수르는 바벨론에게 멸망을 받습니다. 그런데 또 이와 비슷한 시기에 애굽이라는 나라가 앗수르를 돕기 위해서 그리고 바벨론을 좀 견제하려고 북쪽으로 원정을 떠납니다. 이 원정을 떠나서 전쟁을 치르고 삼 년 뒤인 주전 육백오 년에 이런 갈그미스 전투라는 곳에서 갈그미스라는 곳에서 전투가 벌어졌는데 이때에 애굽이 바벨론에게 크게 패합니다. 이로 인해서 유다를 둘러싼 이런 주변 열강에 이제 애굽이라는 그런 힘의 균형이 이제 바벨론으로 넘어가는 그런 시기에 이 말씀이 기록된 겁니다. 그런데도 이 유다는 여전히 친애굽 정책을 고수합니다. 이 전쟁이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갈그미스 전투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사십육 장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를 주관하시는가를 살펴보면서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떠한 태도를 보여야 하는지를 생각해 보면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이 절 시작. 애굽에 관한 것이라 곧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애굽의 왕 바로 느고의 군대에 대한 말씀이라. 아멘. 여기 보면은 어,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 그러니까 이것이 바로 주전 육백오 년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어, 애굽의 왕 바로 느고의 군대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갈그미스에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패한이라는 이제 역사적인 그 기록들이 이 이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예루살렘이 함락되기 십팔 년 전에 기록되었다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첫째로 세상 힘을 의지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당시 애굽의 군사력은 세계 최강이었습니다. 방패를 든 보병은 물론이고 또 이 애굽이란 나라는 말이 많은 나라였기 때문에 기마병과 그리고 또 전차, 병거라는 이, 이 무기가 상당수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애굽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큰 방패, 작은 방패를 들고 또 말의 안장을 얹고 창을 들고 그리고 들고 나가서 바벨론과 싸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 애굽 사람들은 바벨론 군대의 이 전력을 우습게 보고서 방패를 준비하고 기마병을 앞세워서 기염을 토하면서 바벨론을 향해 돌진을 합니다. 자신감에 충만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되었습니까? 우리 오 절과 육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오 절과 육 절 말씀을 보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본즉 그들이 물러가고 그들의 용사는 패하며 황급히 도망하며 뒤를 돌아보지 아니면 어찌미냐. 두려움이 그들의 사방에 있음이로다. 발이 빠른 자도 도망하지 못하며 용사도 피하지 못하고 그들이 다 북쪽에서 유브라데강 강가에 넘어지며 엎드려지는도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찌 되었습니까? 그렇죠. 한마디로 이 애굽 군대가 이 바벨론 군대에게 완전히 박살이 났다는 겁니다. 애굽 군대가 기겁해서 물러가고 뒤도 돌아보지 않고 도망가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심지어 이 발빠른 바벨론 군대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계 최강이라는 이 애굽의 군사들이 한 번도 싸워보지도 못하고 힘 한 번 써보지 못하고 칼에 넘어져 전멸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의 힘이 아무리 강하고 또한 인간의 군사력이 세다고 할지라도 그 군사력이 반드시 승리를 보장하지 않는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님들은 세상의 힘을 의지하기보다는 하나님만 바라보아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이 애굽 군대의 교만과 이 자신감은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또한 칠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도 보시기 바랍니다. 이 불어난 나일강이 강가의 모든 것을 덮어버리듯이 애굽의 기세에 눌려서 유다를 비롯한 이런 주변 나라들은 모두 애굽의 군사력 때문에 길을 펼 수가 없었습니다. 말과 병거를 탄 이 용사들, 거기다가 또 주변 아프리카의 그 용병들까지 합쳐서 애굽은 정말 거칠 것이 없는 그러한 나라였습니다. 하지만 거기까지였습니다. 하나님은 그 날을 애굽에게 원수 갚는 날로 삼으셨습니다. 우리 십 절 말씀을 중요한 것이니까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십 절입니다. 시작. 그날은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북쪽 유브라데 강가에서 희생제물을 받으실 것임이로다. 아멘. 하나님께서 애굽에게 보복을 작정하셨습니다. 그렇게 보복을 작정하시자 유브라데 강가는 애굽의 무덤이 되었습니다. 이제 애굽은 어떤 치료를 받아도 백약이 무효할 정도로 회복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세계 최강의 군대가 수치스럽게 돼서 애굽 온 땅이 울부짖고 울부짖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애굽 심판에 대한 선언을 왜 유다 백성에게 말씀하신 것일까요? 유다가 지금까지 하나님을 무시하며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며 선지자들의 이 심판의 메시지를 거부한 직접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애굽의 군사력을 의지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굽의 패망을 예언함으로써 여호야김의 이 친애굽 정책, 이 유다 민족, 유다 백성들이 이 애굽을 의지하고 있는 것이 얼마나 위험하고 얼마나 어리석은가를 말씀을 통해서 깨우쳐 주고자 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 어떠한 것들에 의지하고 계십니까? 재물입니까? 아니면 든든할 것 같은 직장과 사업장입니까? 아니면 권세나 경험을 앞세우고 있지는 않습니까?
인간의 능력과 계획이 아무리 뛰어난다 해도 하나님의 작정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다 안다고 생각하고 충분히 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자신감이 우리를 격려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자신감이 우리의 기도를 멈추게 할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세상의 힘을 의지하는 것보다는 더 시급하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사방이 막히고 힘들고 어려우십니까? 그렇다면 그럴수록 더 말씀에 순종하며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강대국에게 피하려 하지 말고 하나님께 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십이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이 기세등등하여 북쪽으로 올라가는 그런 애굽이 바벨론에게 대패했던 것을 우린 지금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십삼 절부터 마지막까지는 바벨론이 반대로 남쪽 애굽으로 치고 들어가서 애굽에 닥칠 환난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십구 절 이십 절 시작. 애굽에 사는 딸이여, 너는 너를 위하여 포로의 짐을 꾸리라. 놉이 황무하며 불에 타서 주민이 엎드릴 것임이라. 애굽은 심히 아름다운 암송아지일지라도 북으로부터 쇠파리떼가 줄곧 오리라. 바벨론의 군대가 벌목하는 그 사람들처럼 도끼를 들고서 애굽을 칠 것입니다. 그리고 또 황충보다도 더 많은 바벨론의 군대가 올 것이니까 애굽, 너는 빨리 도망갈 준비를 하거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옛날에 수도였던 그 화려한 놉이라는 도시는 이제 폐허가 돼서 주민들이 살 수 없는 땅이 되올 것이며, 암송아지 같던 그 애굽의 풍요는 사라지고 쇠파리 떼만 몰려드는 그런 수치스러운 나라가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애굽의 완전한 몰락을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망가질 나라로 누가 피하려고 하고 있습니까? 유다 백성이 그랬다는 겁니다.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의해서 함락되자 많은 사람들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그리고 겨우 살아남은 자들은 유다에 남아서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또 한 번 거역하게 됩니다. 이미 십팔 년 전에 애굽이 이렇게 망할 것이라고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그 남은 주민들을 데리고 애굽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같이 봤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사십사 장을 봤었는데 사십사 장 십이 절에 하나님께서 애굽에 들어간 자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또 애굽 땅에 머물러 살기로 고집하고 그리로 들어간 유다의 남은 자들을 처단하리니 그들이 다 멸망하여 애굽 땅에서 땅에 엎드러질 것이라. 그들이 칼과 기근에 망하되 낮은 자로부터 높은 자까지 칼과 기근에 죽어서 저주와 놀램과 조롱과 수치의 대상이 되리라. 이미 십팔 년 전에 이 선포한 말씀대로 애굽은 바벨론에 의해서 초토화되고 수치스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살겠다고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고 애굽으로 들어간 유다 백성들도 칼과 기근에 죽어서 저주와 놀램과 조롱과 수치의 대상이 되고 만 것입니다. 그러니 애굽을 의지하려 했던 이 이스라엘 백성이 얼마나 어리석었습니까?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무엇을 의지하고 어디로 피하려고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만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고 또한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고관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다는 이 시편 기자의 고백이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누가 역사의 주관자입니까? 하나님이 역사의 주인이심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통치와 섭리를 인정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불확실하고 급변하는 이 세상에 더 이상 불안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이유를 이 사십육 장 거의 마지막 절인 우리 이십육 절에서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어, 이십, 이십칠 절, 사십육 장 이십칠 절 말씀은 같이 한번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 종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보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며 네 자손을 포로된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평안하며 <clears throat> 그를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이것이 환난 가운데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약속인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며 또한 먼 곳에서 구원하여 내 자손을 포로된 땅에서 구원할 것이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생각이요, 하나님의 본래의 우리에 대한 사랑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어려운 때일수록 우리가 이 굳건히 하나님을 신뢰하며 또한 세상의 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또한 하나님께 피하려고 그렇게 할 때에 우리는 정말 흔들리지 않고 더욱 주의 일에 힘쓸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복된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그 크신 은총을 기대하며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배 자리로 부르셔서 피곤한 가운데도 우리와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기대하고자, 기도하고자 나왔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 이 애굽이 그렇게 강했지만은 이것이 결국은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다 무너져 버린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볼 때 세상의 힘이 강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한 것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오늘 말씀을 본 것처럼 우리가 세상의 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피하는 그러한 신앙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우리 동선교회 성도님들 중에서 지금도 힘들고 어려운 그런 긴 터널을 지나고 있습니다. 가정의 문제로, 건강의 문제로, 또한 재정적인 문제로 인해서 어렵고 힘들어 누구에게 말 못하며 주님께 나왔습니다. 주님, 그 마음을, 그 사정을 우리 주님 아시지요. 하나님 오늘 그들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힘을 의지하지 말고 내게로 오라, 하나님께 피하라고 말씀하고 있음을 우리가 명심하여 주님 앞으로 돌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담임 목사님과 또 담임 목사님의 건강과 그리고 또 이 목회에 대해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우리 원로 목사님의 건강과 또 특별사역에서 함께하여 주시며, 또 우리 동선의 모든 구성원들이 이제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동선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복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여 적은 것으로 드린 주님의 손길, 주의 자녀들의 손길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드려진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드린 손길마다 하나님께서 귀한 것으로 하늘에 신령한 것과 땅에 기름진 것으로 채워주시되 차고 넘쳐 흐르도록 하나님께서 충만하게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실 줄 믿고 담대하게 나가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